사랑하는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팔월 십삼일 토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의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여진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고 내용 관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의 영광을 찬송하는 본시는 시편 전체 가운데에서 가장 영화로운 찬양시입니다. 본시를 쓸 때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통치자였고 그 주변국에도 그 강력한 나라로 손꼽히던 왕이었습니다. 최고의 권력과 명예를 얻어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던 자리에서도 다윗은 어린 목동 시절부터 고백해왔던 여호와는 나의 통치자시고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통치자요 왕은 다윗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업적이나 능력, 열매를 보고 다른 사람들의 칭송을 받을 때에도 다윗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자신의 위치를 알고 하나님만이 다윗의 왕이요 이스라엘의 왕임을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모든 삶의 통치자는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살았습니다. 과거의 통치자, 현재의 통치자, 미래의 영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주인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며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송축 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 어떻게 찬양합니까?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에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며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찬양하며 이것이 주의 행사, 주의 능한 일, 주의 기사, 주의 두려운 일 등을 통해 선포하고 있음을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인은 어느 한 사람, 어느 한 세대만으로 하나님의 광대하심에 합당한 찬양을 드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며 시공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하나님의 크신 행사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시인은 하나님이 행하신 바를 생각하면서 그분의 은혜와 공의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번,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시인은 앞에서 말했던 하나님의 크신 행사가 사람을 위협하고 공포로 떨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증거라는 사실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광대하신 하나님은 인간이 본래적으로 연약하며 홀로 설 수 없고 실수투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본시에서 시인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우주적 주권과 통치인데, 특히 주님 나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 심판이나 정죄보다는 사랑과 자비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단지 인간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모든 존재에게로 확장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대상들이 누구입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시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존재와 성도들을 향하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계의 중심적인 위치에 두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전 세계적인 통치가 실현될 모습을 예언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시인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두 가지 측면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나라는 권능과 위엄의 나라이며, 두 번째는 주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어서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들을 하나님의 무한하신 계획과 목적을 완수하고 영원히 즐거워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저절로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가 흘러나오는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시인은 어려움과 환난의 시간들 속에서 자신의 형편과 모습, 능력, 재능에 상관없이 다윗을 들어 왕이 되게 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온 다윗을 용서하셨고 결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가셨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시인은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며 그 백성을 이끌어 가시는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과 구원의 사역을 경험한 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해 주신 겸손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고의 권력과 명예를 얻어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던 자리에서도 어린 목동 시절을 기억하며 이스라엘의 통치자여 왕은 다윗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겸손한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과 은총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찬송과 감사가 늘 고백되어지는 겸손한 믿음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